내가 매일 살아 숨쉬고 찬양할 수 있는 것, 사랑하는 가족을 나에게 주신 것, 매일 함께하는 소중한 친구 주시고
주 안에서 하나 된 교회 주셨네.
영원히 찬양해 주께 감사해. 온 마음 다해 주 이름 높이리. 기쁨으로 찬양해 주께 감사해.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리리. 내게 매일 말씀 주시고 따라갈 수 있는 것, 땅끝까지 복음 전할 마음 주신 것, 비록 함께 할 수 없는 슬픔 있었음에도 다시 함께 모여 주 이름 찬양하게 하시네. 영원히 찬양해 주께 감사해. 온 마음 다해 주 이름 높이리. 기쁨으로 찬양해 주께 감사해. 나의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리리. 노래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나는 주님을 찬양하리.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나는 오직 주님을 찬양하리.
속보입니다. 이번 주부터 코로나19로 인해 각종 제한을 받았던 일상을 되돌리기 위한 이른바 위드 코로나가 단계적으로 시행될 예정입니다. 이에 전국 교회에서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영원히 찬양해 주께 감사해. 온 마음 다해 주 이름 높이리. 기쁨으로 찬양해 주께 감사해. 나의 모든 것 드리리. 찬양할 수 있는 입을 주시고 순종할 수 있는 손을 주셨네.
주님 바라볼 수 있는 눈을 주시니
난 오직 주님만 따라가리.
거룩한 세대로 불러주시고
참된 예배자로 사용하시네.
감사할 수 있게 모아주시니
우리는 오직 주님만 찬양하리.
찬양해 주께 감사해. 온 마음 다해 주 이름 높이리. 기쁨으로 찬양해 주께 감사해. 모든 것 주님께 다 드리리.